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
포도막염으로 큰 병원에서 종합정밀검진을 해도 특별한 원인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 주사, 복약, 안약 등 스테로이드 고용량 대증요법을 하는데 스테로이드가 잘 듣지 않거나 부작용으로 고혈압, 당뇨병, 녹내장, 백내장, 피부염 등이 발생하여 면역 억제제를 쓰거나 몸 상태가 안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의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10년 된 매년 주기적으로 발병하는 양쪽 눈의 포도막염, 스테로이드의 피부염 부작용이 심해 곤란하며 통증이 너무 심해 고통받고 있다. 매년 심한 통증과 함께 발병하는 포도막염이 스테로이드 없이 한약 처방 후 가라앉고 있다.
이때의 몸 상태입니다. 원기 면역력 폐맥 및 머리 부위 비맥에 작고 두서없는 일그러짐이 한약 처방 후 정상화되고 있습니다.
하라다병의 심한 포도막염으로 스테로이드 고용량 주사 및 면역억제제 처방 중 잘 안 나아 반년 이상 고생 중 한약 처방하여 포도막염이 가라앉는 모습.
스테로이드 주사 및 면역억제제 고용량 중 고혈압, 부종, 고지혈증 부작용이 한약 처방 중 정상화되며 안 보이던 시야가 회복되고 있습니다.